고양이 구경하니. 죽겠다, 죽겠어, 장난치다가. 네, 오늘 출발을 하긴 할 건데 가기 전에 바로 여기 집에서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곳에 우포늪이 있기 때문에 우포늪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이게 바로 람사르 습지 인증서네요. 람사르. 자, 창녕 우포늪은 천연보호구역으로 네 개의 늪으로 이루어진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자연 내륙 습지입니다. 우리나라의 한반도의 지형과 그 탄생 시기를 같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가시연꽃, 노랑어리연꽃, 마름 등등 수생식물을 비롯한 오백여 종의 관속식물, 사백여 종의 식물성 플랑크톤, 이십여 종의 포유류와 백팔십여 종의 조류, 그리고 이십여 종의 양서류와 파충류, 삼십여 종의 어류, 팔백여 종의 곤충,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는 자연 생태계의 보고라 할 수 있답니다.
이거는 디스크 트라커요. 여기를 풀면 이렇게 접힐 수 있어서.
아, 비행기 탈 때 너무 편하겠네. 잘 있어, 우야. 또 봐. 잘 지내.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이 분. 같이 이제 국수나 한 그릇 먹고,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저는 다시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국수 잘 먹었습니다.
제가요. 자, 저는 이제 마지막 국수 한 그릇까지 얻어먹고 다시 여행을 시작합니다. 네, 창녕은 또 이제 또 특별한 곳이 됐네요, 저에게. 아, 그리고 방금 먹은 국수가 어, 진짜 맛있어요. 저는 원래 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야, 이 국수 면발이 중면이라서 살짝 통통하면서도 진짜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또 이게 잔치국수인데도 여름이라서 약간 시원하게 해주셨어요. 막 차가운진 않아, 또 적당히 시원하게, 국물이 멸치국물인데 어, 굉장히 맛있네요. 아무튼 자, 천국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시작됩니다. 파이팅! 자, 오늘 첫 번째 코스는요, 남지까지 갑니다. 남지읍. 자, 백구십 돌파! 티켓 한 장 추가요. 어, 어필이 좀 있네요. 어제 비가 왔다가 개어서 그런지 굉장히 날씨가 맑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남지읍 도착이고요. 자, 여러분, 누적 이동거리 이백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티켓 한 장 추가요. 자, 간만에 큰 마트 왔습니다. 창녕군 남지읍에 있는 아이마트. 가브리살 구해야겠어요, 여기서. 딴 데 가서 못 구합니다. 어, 일단 지금 티켓 세 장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돈 하나 뽑을게요. 자, 돈 뽑기. 현재 잔액 만 팔천오십 원. 네, 추가를 얼마를 할까요? 과연? 아, 넉넉하게 주세요. 제발! 제발! 만 오천 원, 오케이! 나이스! 이로써 삼만 삼천오십 원이 됐네요. 자, 다음은 간식 하나 더 뽑아보겠습니다. 자, 저 라면 한 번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자, 갑니다. 간식 뽑기. 과연 무슨 간식? 아이스크림? 귀여워, 애기들. 제가 지금 현황이 이래요. 로즈마리, 튀김가루, 건과일, 가브리살, 사탕, 단호박, 전복, 파인애플, 통조림, 그리고 컵 아이스크림. 반값이다. 오늘까지 먹어야 되거든요. 나이스. 육천 원. 오, 대박. 미니 단호박 있어요. 미니 사야겠다. 잘됐다. 건과일 있다. 왜 비싸? 너무 비싼데? 바나나칩 사야겠다. 바나나칩. 별거 산 것도 없는데 이만 원이 가까이 나왔네요. 만 구천칠백삼십 원. 쌀 샀고요. 건과일, 단호박, 튀김가루, 얼음물, 가스, 가브리살. 자, 장을 잘 봤고요. 이제는 함안으로 넘어갈 차례입니다. 여기 남지에서 대교 하나 넘으면 낙동강 건너가면 바로 함안이거든요. 자, 저는 남지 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함안으로 가고 있고요. 아래는 낙동강이 흐르고 있고 옆으로 낙동강 종주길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함안군, 함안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막걸리를 구하러 가봐야죠. 이백십 킬로미터 돌파! 티켓 한 장 추가요. 자, 여기 또 하나로마트가 하나 있거든요. 조그맣게. 어디를 가야 살 수 있을까요? 삼 점 구 킬로미터 반경에 편의점 밀집 지역을 찾았습니다. 이마트 이십사 털어봅시다. 털어서 술 안 나오는 편의점 없어.
원래 편의점에는 진짜 정성 막걸리밖에 잘 안 놓으니까 요런 또 개인 슈퍼가 있을 수 있거든요. 사장님, 혹시 함안에서 제조되는 술은 없나요?
함안에서 없는데요.
아, 그러니까 원래 없나요? 아니면?
예, 원래 없어요.
아, 그래요? 수고하세요. 검색을 해봤는데 작년에 블로그 올리신 게 하나 있는데 함안 아라리 우리 생탁주라는 술이 있습니다. 예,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이거 찾아야 돼요. 제가 방금 블로그에서 본 아라리 우리 생탁주를 만드는 양조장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가야 막걸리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나오는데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어, 일단은 그쪽 방면으로 이동을 하면서 나오는 슈퍼들은 뒤져보겠습니다. 그래도 도저히 안 나오면 양조장까지 가야겠지만. 수박의 고장 대산면 환영합니다.
도둑이야!
도둑고개를 넘었습니다.
도둑 잡아라!
이백이십 킬로미터 누적거리 이백이십 킬로미터 돌파했고요. 제가 지금 방금 뭘 본 것 같은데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아씨 뭐야, 김인 줄 알았네. <laughs> 살균 살충제. <laughs> 아니 근데 김처럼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 전에 김을 한번 주워봤더니 다 김으로 보이나봐. 배도 고프고 힘듭니다. 자, 가야읍에 진입합니다. 가야읍. 어느새 이백삼십 킬로미터를 돌파했네요. 이백삼십 킬로미터. 티켓 한 장 추가요. 자, 여기 큰 식자재 마트가 있네요. 마트 들어가기 전에 뽑기 하고 갈게요. 뽑기 일단 돈 뽑기 하나 하고 간식 뽑기 하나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한번 나와주세요. 돈. 돈이 계속 밑빠진 독에 물 뽑기를 하고 있으니 이게 마음이 편할 날이 없는 거죠. 자, 넉넉하게 부자 부자 되게 해주세요. 아, 진짜 삼천 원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나. 삼천 원 인생이요. 제가 간식에서 노리는 거는 단 한 가지입니다. 라면. 라면. 존버는 승리한다. 라면 갑니다. 자, 라면 나와 주세요. 아무 음료. 아, 여기서 샀어도 됐는데 다 <laughs> 무겁게 싣고 온 것들. 여기로 올 줄을 몰랐으니까. 파인애플 사야겠다. 세일하네. 막걸리도 있을 것 같아. 막걸리 엄청 많죠? 괴산 거고, 괴산 거, 청주, 부산, 부산, 포천 거고, 광양, 광양, 괴산. 양조장 가야겠어요. 자, 물 하나, 파인애플 통조림 삼천사백팔십 원. 양조장에 없거나 문을 닫았으면 또 어쩌나 이거 지금. 자, 도착을 했는데 문이 잠겨 있고요 일단. 어? 뭐야? 여기 핸드폰을 두고 가셨네.
계십니까? 아, 어디 가셨나 봅니다. 핸드폰 두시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도. 자, 일단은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요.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이거든요 거의. 아, 배도 고프고 자리도 잡아야 되고요, 해가 지니까. 자, 일단은 아까 거 들어오던 입구에 세븐일레븐인가? 예, 편의점이 하나 있었어요. 거기에서 파는지 한번 보고요. 없으면은 일단 뭐 오늘은 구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저 핸드폰 두고 가셔서 어떡하냐. 여긴 뭐 동네니까 뭐 누가 가져가진 않겠죠. 제발 편의점에 팔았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찬스입니다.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찬스. 게임으로 하는 거라 사 먹는 것도 맘대로 못 먹고 뽑아서 먹고 막 그러거든요. 이렇게 누가 주는 건 먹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아, 그럼 많이 줘야겠네.
예.
네, 고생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어? 전화 왔다. 막걸리인가 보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거기 막걸리 혹시 구할 수 있는가 해서 지나가다가 전화드렸거든요. 아니요, 제가 여행자인데 지역 막걸리를 하나씩 맛보고 있어서 한 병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 지금 가면 될까요? 네, 그럼 제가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오케이, 막걸리 가져가면 됩니다.
어떻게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함안에.
가만히
예, 그쵸. 아, 그래서 여기 찾아오느라 지금 아까 한번 왔었거든요.
아, 네, 전화기 놔둔 거.
전화기 여기에다 두고 가셨더라고.
네, 그 전화기 놔둔 거 몰랐어.
예. 여기로 오면서 슈퍼를 한 열 군데를 갔는데 아무데도 안 팔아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내 번호도 알고 하니까 뭐 필요하면 이야기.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아라리 우리 생탁주. 아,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 좀 불쌍한 티를 많이 내고 다니면 많이들 도와주십니다. 막걸리도 공짜로 얻어먹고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자, 이제는 잘 자리, 잘 자리 찾는 일이 남았네요. 요것만 잘하면 진짜 하루가 잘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해결을 보겠습니다. 잠자리는. 아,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와, 이백삼십구 탔네. 내일 팔백 미터만 타면 티켓 한 장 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
받으시오. 어렵게 진짜 어렵게 구매한 아라리 우리 생탁주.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하셨고요. 저도 수고했고요. 자, 짠하겠습니다, 여러분. 짠. 아, 어, 이 막걸리는 맛있어요. 진짜 제 스타일입니다. 뭐 힘들게 구해서 맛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그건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뒷맛이 좋아요. 뒷맛이 약간 향긋해. 또 계속 땡기는 맛? 지금 벌써 다 마셔버렸어요, 한 잔. <laughs> 아, 단호박. 음, 괜찮네요. 미니 단호박 맛있는데요? 아, 이건 너무 너무 맛있다. 말도 못하게. 아, 좋다 좋다. 자, 맛있게 저녁을 먹었고요. 다음 지역은 함안군과 맞닿은 창원시, 진주시, 의령군. 바로 뽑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과연 어디가 나올 것인가? 진주시냐, 창원시냐, 의령군이냐. 과연 내일 저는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돌아갑니다. 창원, 의령, 진주, 창원, 의령, 진주, 창원인가? 넘어갑니다. 여기서 넘어가나요? 여기서 넘어가지 못하겠죠. 의령이 나왔습니다. 어, 또 생소한 이름인데요. 의령. 자, 그래서 내일 이동할 지역은 바로 의령입니다. 의령. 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행자 존이었습니다.